일 번입니다. 에이비와 에이씨의 길이가 서로 같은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와 에이씨 각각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을 그렸대요. 그때 만들어지는 각 비에프지의 크기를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저 먼저 여기서 보시면 에이디씨 이 삼각형 보이시죠? 자, 여기 보이시는 이 삼각형과 그리고 에이디이 이렇게 보이시는 이 삼각형이 두 개가 지금 합동인 걸 보실 수 있어요. 자, 합동인 조건을 조금 찾아보시면 먼저 한 변의 길이, 지금 에이비랑 여기랑 에이씨랑 어떻습니까? 서로 길이가 같죠? 그리고요, 여기도 정삼각형을 만든 거기 때문에 에이디의 길이와 에이이의 길이, 길이까지가 서로 다 같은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두 개의 변의 길이가 서로 같은 걸 확인하셨고, 두 번째 여기 보이시는 이 중간에 지에이에이치의 각을 소문자 A라고 둔다면 얘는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얘가 육십 도, 얘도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육십 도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한 내각의 크기는 육십 더하기 A, 이쪽에 있는 한 내각의 크기도 육십 더하기 A 이렇게 되는 걸 보실 수 있겠죠. 자, 따라서 삼각형 에이디씨와 삼각형 A, 어, 비이 이것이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다. 요렇게 보실 수 있겠네요. 자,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대응각, 요 각들끼리 서로 같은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파란색으로 체크한 요 각과 이 각이 서로 같은 거 보실 수 있겠네요. 자, 그랬는데 아까 전에 이 에이디씨라는 삼각형 제가 뭐라고 했었죠? 얘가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말씀드렸죠. 에이씨의 길이와 에이디의 길이가 서로 같으니까요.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시는 에이디씨 각도 우리가 방금 체크한 이 각과 다 같다라는 걸 생각해 주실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우리가 지금 찾고 싶은 건 이 각이잖아요. 그래서 삼각형을 한번 살펴보시면 요 삼각형 안에 하나의 내각이잖아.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이 각을 비지에프라는 각을 동그라미라고 생각해 보시면 막꼭, 막꼭지각의 성질에 의해서 에이지디의 각의 크기와 서로 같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다른 삼각형이 하나 더 만들어지죠. 여기 보이시는 이 삼각형. 따라서 두 개의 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이 나머지 이 디에이지라는 각의 크기가 지금 우리가 찾는 비에프지의 크기랑 서로 같은 걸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. 그래서 각 디에이지는 우리가 찾는 각 비에프지의 크기와 서로 같은 거고요. 우리는 아까 전에 이 삼각형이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한 각의 크기가 육십 도라는 거 벌써 이용해줬어요. 육십 도인 거 확인하실 수 있죠. 그래서 정답 육십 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.